사랑하고 축복합니다. 1월 13일 수요일 신년 온라인 골방 기도회입니다. 오늘은 함께 우리 교회 유년부, 초등부 어린이들을 위해 기도하기 원합니다. 먼저 말씀을 묵상하며 우리의 영혼을 살리시는 하나님을 느끼고 사랑하는 유년부, 초등부 친구들을 살리실 하나님을 믿고 나아가기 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이사야 43장 18절부터 21절의 말씀입니다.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니 장차 들짐승 곧 승냥이와 타조도 나를 존경할 것은 내가 광야의 물을, 사막의 강들을 내어 내 백성 내가 택한 자에게 마시게 할 것임이니라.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첫 번째 기도는 새로운 은혜로 살아가기 위한 기도입니다. 지난 한 해 우리 친구들도 어른들과는 또 다른 어려움들이 많았을 텐데 그 속에서 슬픔과 힘듦이 있었다면, 외로움과 소외됨이 있었다면, 믿음과 신앙생활을 잃어버렸었다면 지나간 그것들을 생각하지 않고 2021년에 새롭게 주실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하는 마음들을 우리 친구들에게 달라고 함께 마음이 상한 자를 찬양하시고 기도하겠습니다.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시는 주님, 하늘의 아버지 날 주관하소서. 주의 길로 인도하사 자유케 하소서. 새 일을 행하사 분케 하소서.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성령의 기름 부으소서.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내 잔을 채워 주소서.
성령으로 채우사 주 보게 하소서. 주의 임재 속에 은혜 알게 하소서. 주 뜻대로 살아가리 세상 끝날까지. 나를 비추시고 새날 열어주소서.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성령의 기름 부으소서.
아멘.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내 잔을 채워 주소서.
의에 주리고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성령의 기름 부으소서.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내 잔을 채워 주소서.
우리 이 시간 다 함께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하나님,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이전 일을 잊으시고 하나님 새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입니다.
날마다 새 일을 행하시는 주님을 붙잡고 나아가기 원합니다.
그 하나님만 찬양하며 그 하나님만 믿으며 나아갑니다.
새 일을 행하시는 주님 우리에게 새 날을 허락하셨사오니
아버지, 우리 친구들 유년부 초등부 친구들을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이 친구들을 하나님 손에 맡겨드립니다.
아버지, 지난 시간에 우리 사랑하는 어린이들 가운데 있었던 마음의 아픔들, 상처들, 답답함들 뒤로 잊어버리고 하나님 처음으로 맞이하는 그 코로나 상황 가운데서 얼마나 힘겨웠을까요?
하나님, 이 영혼들을 하나님께서 사랑하시오니 그 아이들의 하나님 슬픔과 힘듦과 외로움과 소외됨을 위로하여 주시고 만져주시옵소서.
하나님 그 가운데에서 아버지 하나님을 붙들고 새로운 일을 시작할 수 있도록, 새로운 시작을 결단할 수 있도록 낙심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반석을 하여 주시옵소서.
그 상한 마음을 주님 만져주시옵소서. 우리 아이들이 믿음을 잃어버렸다면, 신앙생활을 잃어버렸다면 되찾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나간 시간들, 지나간 아버지 그런 넘어짐을 생각하지 않고 이번 년 2021년 새롭게 주실 그 하나님의 새로운 은혜를 기대하는 마음을 우리 친구들에게 부어주시옵소서.
광야의 길을 내시는 주님, 사막의 강을 내시는 주님,
하나님을 기대하고 소망하고 바라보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광야에 길을 내시고 사막에 강을 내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일하시면 모든 것이 가능함을 믿고 고백합니다. 동일한 믿음을 우리 아이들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신 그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게 하시고 정말 말씀과 기도와 찬양으로 하나님 앞에 더욱더 나아가는 우리 아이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이들의 영혼을 보호하여 주시고 하나님 그 영혼들과 미래를 나아갈 수 있는 길을 열어갈 수 있도록
이 시간에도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살아가고 있다면 돌이키게 하시고, 이 시간에도 혼자 울고 있다면 하나님을 찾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 되찾음 받을 수 있는 우리 아이들 될 수 있도록 주님 만져주시고 붙들어주시고 불러주시고 아버지 안아주시옵소서.
돌이킬 것들을 돌이키게 하여 주시고 새로운 은혜로 살아갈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새 일을 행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광야의 길을 내시는 주님, 사막의 강을 내시는 주님, 사랑하는 우리 유년 초등부 어린이들에게도 그들의 삶 가운데 역사하셔서 지나간 것들을 내려놓고 새해에 주님이 주실 새로운 은혜를 붙잡고 기대하고 찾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품에 안아주시옵소서. 주여 그 아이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주님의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께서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의에 주린 그 아이들의 마음을, 아버지 그 목이 마른 그 마음을, 심령을 성령의 기름으로 채워 주시옵소서.
부정적인 것들을 다 벗어버리게 하여 주시고 이전의 것들을 다 벗어버리게 하시고
그 잔을 채워 주시옵소서. 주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감사합니다.
날마다 새날을 여시며 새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광야의 길을 내시는 주님, 사막에도 강을 내실 수 있는 주님, 사랑하는 우리 수원제일 유년부 초등부 어린이들의 삶 가운데 개입하여 주셔서 지나간 모든 것들을 내려놓게 하여 주시고 이전의 모든 부정적인 것들을 벗어버리게 하여 주시고 2021년도에 예비하시고 쌓아두신 주님이 부어주실 새로운 은혜를 기대하는 마음으로 가득 채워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아멘.
그리고 그것을 찾게 하여 주시고 발견하게 하셔서 2021년도에 하나님께서 예비하시고 쌓아두신 은혜를 은혜로 말미암아 새롭게 다시 거듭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두 번째 기도는 코로나 시대를 살아가기 위한 기도입니다. 코로나 이전으로 돌아가기까지는, 완벽히 돌아가기까지는 시간이 조금 걸릴 텐데, 유년부, 초등부 친구들이 코로나 시대와 상황 속에서 힘겨울 때 더욱 주님을 찾고 의지하는 믿음을 갖게 해달라고, 또 교회에 나오지 못하는 시간 동안에도 결코 믿음 잃지 않게 해달라고 우리 유초등부 어린이들을 위하여 기도하기 원합니다. 광야에 길을 내시고 사막에 강을 내시는 하나님을 더욱 찾게 해달라고 함께 찬양 온맘 다해 부르시고 기도하겠습니다.
주님과 함께하는 이 고요한 시간, 주님의 보좌 내 마음을 쏟네. 모든 것 아시는 주님께 감출 것 없네. 내 맘과 정성 다해 주 바라나이다.
나 염려하지 않아도,
나 염려하잖아도 내 쓸 것 아시니 나 오직 주의 얼굴 구하게 하소서. 다 이해할 수 없을 때라도 감사하며 날마다 순종하며 주 따르오리다. 온 맘 다해 사랑합니다. 온 맘 다해 주 알기 원하네. 내 모든 삶 당신 것이니 주만 섬기리. 온 맘 다해, 온 맘 다해 사랑합니다.
온 맘 다해
온 맘 다해 주 알기 원하네. 내 모든 삶 당신 것이니 주만 섬기리. 온 맘 다해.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로 아버지 어렵고 처음 맞이하는 시대를 우리 아이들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주님, 코로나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어린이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힘겨울 때일수록 주님을 더욱 찾는 믿음의 어린들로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정말로 다시 평범한 일상으로, 아버지 소중했던 일상으로 돌아가기까지 얼마나 많은 시간이 걸릴지 모르지만 이 시대 속에 살아갈 때에 어려운 상황을 만날 때마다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을 찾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사랑하는 친구들이 하나님 이럴 때 <laughs> 주님을 더욱 찾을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앞에서 아버지 이 믿음의 시련을 견뎌나갈 수 있도록 힘과 담대함과 능력 또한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더 힘들 때 더 주님을 찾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교회에 나오지 못한다 해도 결코 마음 믿음을 잃지 않게 하여 주시고 주님을 더욱더 붙잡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부모님도 찾을 수 있고 친구도 찾을 수 있고 게임도 찾을 수 있고 재밌는 것들로 마음을 채울 수 있지만 그것이 아니라 힘들 때 더욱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찾을 수 있는 우리 유년부 초등부 아이들 될 수 있도록, 우리 아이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코로나 시대를 살아가는 어린이들에게 아버지 하나님 필요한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필요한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나이가 어리든 많든 하나님 중요하지 않음을 아버지 알고 있습니다.
오 주님, 주님, 오 주님,
우리 친구들 정말로 하나님 나이가 무색한 아버지 정말로 강하고 담대한 그런 신앙을 가지고 이 시대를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직 하나님 아직 함께 모이지 못하고 계속 교회도 나오지 못하는 그런 시간 속에 있지만 그 시간 속에서도 아버지 결코 믿음 잃지 않게 하여 주시고 잃어버린 양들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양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참된 하나님의 사람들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님, 오 주님, 코로나 시대에도 아버지 우리 아이들 믿음을 지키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믿음을 지킬 뿐만 아니라 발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광야와 같은 상황 속에서도 길을 내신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사막과 같은 상황에서도 강물처럼 솟아나는 샘물을 주시는 하나님을 매일매일 만나면서 살아가는 우리 아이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이들이 하나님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광야의 길에 사막을 강을 내시는 주님을 경험할 수 있는 기회를 삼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하나님, 우리 아이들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그 영혼을 아버지 붙들어 주시옵소서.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하나님 아버지, 그들의 기도를 살게 하시고 예배를 살게 하시고 아버지 말씀을 살게 하시고 아버지 찬양이 살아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나오지 못할지라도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온라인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 백신의 계획과 말씀을 통하여 바라보며 주님 바라보며 믿음의 신앙으로 아버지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더욱 찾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히려 더욱더 주님을 의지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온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 아이들 될 수 있도록 주님이 이끌어 주시옵소서.
이끌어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코로나 시대를 살아가며 너무나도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묶여있는 우리들과 또한 백신을 기다리는 그 희망 사이에서 하나님, 우리가 힘겨운 나날들을 보내고 있지만 이럴 때일수록 더욱더 주님을 찾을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어린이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교회에 나오지 못한다고 해도 믿음 잃지 않게 하시고 오직 믿음이 성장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만을 바라보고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의 자녀들로 주님께서 지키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성령님, 우리 친구들과 언제 어디서나 동행하여 주셔서 세상의 악함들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직 정결함과 거룩함으로 구별된 하나님의 자녀들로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멘.
힘들고 어려울 때일수록 더욱더 주님을 찾는 것이 우리의 신앙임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시고 우리 친구들의 믿음과 신앙이 계속해서 날로 날로 성장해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모든 것 주님께 맡겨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아멘.
세 번째 기도는 마라나타 신앙으로 살아가기 위한 기도입니다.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하셨습니다. 우리 유년부 초등부 친구들이 하나님 자녀된 정체성과 주님의 신부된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는 신앙을 허락하여 달라고, 하루하루 주님과 동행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며 살아가게 해달라고 함께 찬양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부르시고 기도하시겠습니다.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내 마음을 새롭게 하소서. 새 부대가 되게 하여 주사 주님의 빛 비추게 하소서.
다시 한 번 더 찬양합니다. 나 주님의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내 마음을 새롭게 하소서. 새 부대가 되게 하여 주사 주님의 빛 비추게 하소서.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우리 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하나님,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립니다.
아버지, 이 땅의 다음 세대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다시 오실 주님을 간절히 사모합니다.
이 세대들이 하나님 마라나타의 신앙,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는 신앙을 아버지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때까지 하루하루 주님과 동행하길 원합니다. 준비된 자로 쓰임받기 원합니다. 마라나타의 신앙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하나님을 위하여 지으신 우리 유년부 아이들, 초등부 아이들, 하나님을 찬송하는 하나님의 자녀된 정체성을 찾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신부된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게 하여 주시고 매일매일 주님을 바라보며 하루하루 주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저 아버지 하나님, 반쪽짜리 복음에 머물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영원한 생명을 향하여 영원하지 않은 것을 포기할 수 있는 담대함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다시 오시옵소서. 고난도 박해도 이겨낼 수 있는 새 힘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찬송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들을 주셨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지켜주시옵소서.
우리 아이들 정말 말씀을 읽고 말씀을 묵상하고 생각하고 가까이하는 아버지 그런 아이들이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님,
아버지, 정말로 너무나 재밌는 게 많고 누가 성경을 보냐고 말하고 이상하게 말하는 사람들이
아버지 살아가는
오 주님,
많을지라도 아버지, 정말로 너무나 재밌는 게 많고 누가 성경을 보냐고 말하고 이상하게 말하는 사람들이
아버지 하나님, 우리 친구들의 믿음과 아버지 살아가는
오 주님,
많을지라도 우리 친구들 흔들리지 아니하고 하나님 말씀만 붙들고 나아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주님만 바라보며 하루하루 달려가며 보내줄 수 있는
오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며 살아가게 하여
우리 친구들 한 사람 한 사람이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주시옵소서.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고 성장해 나아갈 수
하나님을 찬송하며 찬양하게 하여
주님 붙잡아
있도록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그들의 마음속
하나님 아버지
다시 오실
깊은
사랑하는 신앙으로
주님을 향해
곳까지 하나님
하나님 살아가는
준비된 기름 기름들
아버지 임재하여 주셔서
우리
열분 처녀처럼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의 영혼의 깊은 곳에서부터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찬송이 흘러나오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입술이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여
우리 아이들이 믿음의 등불을 켜게 하여
기도하는 우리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친구들에게
하나님 교회 학교 가운데 함께하여
감사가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우리 친구들의
주시옵소서.
속에 소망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삶이 하나님 아버지께 올려드리는 기쁨의 삶이 되게 할 줄 믿습니다.
찬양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나를 지으셨음을, 내가 주님의 신부 되었음을 아버지 깨닫게 하여 주시고 기억하게 하시고 그 정체성으로 끝까지 주님의 곁에 가는 그날까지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루하루 아버지 하나님을 바라보며 한 걸음 한 걸음 성장해 나아가는 우리 친구들 되게 하시고 아버지의 뜻을 따라 하나님의 뜻의 영광 따라 나아갈 수 있는 도와주실 믿습니다.
그 아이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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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아버지, 이 수원제일감리교회 유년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초등부 친구들 한 사람 한 사람을 주님 이 시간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수원제일교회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여러 힘들고 아픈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그들의 입술을 열어 기도의 문이 열리게 하시고 찬송의 문이 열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건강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만져 주시옵소서.
하나님 지켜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신앙으로 성장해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주님이 세우시옵소서. 주님이 세우시옵소서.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땅의 다음 세대들을 위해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다음 세대들에게는 더욱 큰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크신 계획과 은혜를 우리 유초등부 친구들이 알게 하시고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어떤 시대와 어떤 상황을 살아가더라도 세상을 이기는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시고 주님이 주시는 참된 기쁨과 소망을 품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에 교회가 죽어간다고, 교회 학교가 죽어간다고 사람들은 말하지만 우리 유년부 초등부 친구들이 광야의 길을 내시고 사막의 강을 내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는 어린이들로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크신 하나님의 영광만을 찬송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